네, 안녕하세요. 김목사입니다. 오늘 종목 예배 들어가기 전에 기도 한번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도 눈 한번 감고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죽은 종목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함을 얻으사 올라가리와 떨어지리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아버지를 믿사오며 영원한 상승을 믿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한국비엔씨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아멘이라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슬슬 이제 우리 아버지께서 은총을 내려주실 준비를 좀 하고 계신다라고 좀 판단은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보이고 있는지 좀 더 체크를 좀 해볼 거고, 요거 제가 계속 최근에도 다뤄드리고 있는데 결국 중요한 게 뭐냐면 어차피 얘가 넘어가야 되는 지점이 딱 봐도 어디예요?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거 별로 없어요. 우리 뭐 여러분들 성경 백날 읽어도요, 여러분들 마음으로 와닿는 거 없으면 땡인 거예요. 백날 어려운 거 알아봤자 필요가 없다고. 사람이 그냥 살면서 마음으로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다. 그냥 본능적으로 한번 봐봐요. 나 어디서 얘가 계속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본능적으로 여기서 계속 뭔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한다라는 그 느낌을 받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딱 봐도 여기서 계속 난리 난리 부르스를 치면서 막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결국 이 종목의 핵심 키포인트 라인이 결국 됐다라고 좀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계속 분명 시도는 하고 있어. 근데 뚫리지가 않네요. 왜 안 뚫릴까요? 물량이 많거든. 여기에 자꾸 올라오면 좀 버티면 되지, 가만히 좀. 자꾸 누가 팔려 그래. 아주 이단자 같은 나쁜 뿌락지 같은 놈들이죠. 이런 놈들은 바로 처단을 해줘야 되는데 어찌되었든 지금 그 처단 과정을 좀 거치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점은 어쨌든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결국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건 수급 이탈이 별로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어쨌든 수급이 받아주는 게 없으면 이 올라오는 이런 모습들을 만들어줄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매수세는 계속 뒷받침이 되고 있는데 이 이단자들을 밀어버릴 정도의 힘이 아직 약간 모자란 상황입니다. 그래서 계속 건들면서 시간을 건드려 보고 있는 건데 이번에 꽤 괜찮은 반응이 좀 나왔어요. 어떤 반응이 나와주게 됐냐? 항상 말씀을 자주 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게 결국 물량이 줄어들었다라는 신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딱 한 개밖에 없다. 거래량. 이것만 가지고밖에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밖에 없어요. 다른 건 없거든. 다 가격 기반한 지표들이거든. 그러니까 결국 거래량만큼 확실하게 뭔가 이 물량들을 체크해 볼 수 있는 게 없고, 이 사실 거래량이라는 것 자체가 말 그대로 거래가 된 양이잖아요. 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져요? 내가 사과가 사고 싶습니다. 그러면 내가 사과를 사고 싶으면 어디를 가요? 마트를 가죠. 마트 가서 사과를 하나 집어들고 난 이 마트에다가 뭘 주죠? 돈을 줘요. 그럼 마트는 뭘 줘요? 사과를 주죠. 이 서로 교환이 이루어져야 이게 거래라고 말하는 거죠. 결국 누군가는 팔았네요. 누군가는 샀고요. 양쪽을 포함하는 개념이다. 결국 거래량이 크게 나왔다는 건 매수자도 많았지만 그만큼 똑같은 양으로 매도자도 똑같이 많았다는 얘기예요. 애초부터 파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돼?
거래량이 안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반응이 결국 이 자리를 계속 건드리면서 어떤 반응을 만들어내느냐, 이제 이게 핵심이다. 근데 여기를 계속 지금 건들고 건들고 건드리고 있는데 요즘 어때요? 처음엔 많이 나왔어. 두 번째도 사실 많이 나왔어. 근데 이번에는 어때요? 나온 게 거의 없어요. 만약에 계속 여기서 물량을 사람들이 던지고 있었으면 이 정도 거래량으로 커버가 될까요? 안 되겠죠. 애초부터 크게 나왔겠지. 왜? 매도 물량도 거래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그래서 이런 거래량이 팡하고 터졌다면은 아직도 어렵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밖에 없지만 이게 나오지 않았다. 결국 무슨 얘기다? 여기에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이 이제 없구나. 이단자들 척살이 거의 끝나가고 있구나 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건드리는 시점이 오면 충분히 돌파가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판단을 좀 하고 있고, 여기서 중요한 게 건드리기 전에 밑으로 깨져버리면 돼요, 안 돼요? 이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임무 하나밖에 안 남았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 요 밑에서 저점을 이어져 나가고 있는 이 파동의 하단 라인, 지금 한 5,000원 정도 딱 초반대 라인 되는데 여기 라인만 안 깨트리면 돼요. 안 깨트리면 어떻게든 받는 그림을 보여주기 시작을 하면서 이 상단 라인 이상 건드리면서 넘어가는 그림들 얼마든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점 돌파가까지만 이제 만들기 전에 지켜만 줄 수 있다라 그러면 전 다시 건드리는 시점부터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그렇게 됐었을 때 여기까지는 무난히 그냥 가겠죠. 10,000원 정도까지는 그냥 무난히 갈 거다. 어차피 과거에 한번 쏘면 이렇게 수직으로 쏴버리는 애기 때문에 여기서 돌파만 놔주면 수직으로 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이 구간까지를 다음 목적지로 전 놓고 볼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서 여기까지를 그 다음 목표가로 잡고 지켜주고 돌파 나와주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고, 좀 더 상세한 얘기들은 요 안에서도 제가 예배방에서도 종목들 브리핑도 조회수 특히나 많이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더 신경 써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셔도 도움이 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 예배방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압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나가시려고 하는 거. 이런 방들이 너무 많고 여러분들이 진짜 하도 많은 곳들에서 되었다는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 일을 꽤 오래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정말 제대로 알고 있고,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물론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저를 믿고 뭐 들어오셔라 이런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확실하게 저는 저만의 철학과 생각들을 가지고 운영을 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곳저곳에서 대인 것들의 가장 공통적인 원인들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요. 제가 원하는 건 여러분들이랑 롱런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한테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뭐 퍼먹여 주겠다라든가 뭐 몇백 퍼센트 같은 뭐 말 같지도 않은 얘기들 이런 걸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어쨌든 투자라는 시장 안에서 그래도 제가 훨씬 더 오랜 시간을 고민을 해왔고 오랜 시간을 해왔고 여태까지 살아남아 있고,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접근을 할 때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되겠다 싶은 것들, 그리고 뭐 종목들도 올려드리는데 이런 것들이 허무맹랑한 수익이 아니라 저는 꾸준하게 계속해서 쌓이는 수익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그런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저만의 철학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여태까지 좀 어려웠던 부분들을 제가 직접 케어를 하면서 같이 롱런하고 싶은 게 저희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종목 예배방 같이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요 세 가지가 확실하게 다른 곳들과 전 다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기본적으로 대부분 다 익절하죠. 당연히 익절하는데 문제는 익절이 아니에요. 손절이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손절이 문제예요. 이게 매매라는 게 결국에는 수익이 결국 이 계속적으로 수익이 난다는 건 이 익절을 할 때도 있고 손절을 할 때도 있지만 이게 손익비가 맞게 잘 굴러가야 돼요. 근데 대부분 이게 자신이 없지, 이걸 만드는 게, 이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이 손절은 왜 그렇게 다들 민감하냐면, 손절에 막 이게 맞춰지기만 하면 상관이 없거든요. 익절과 손절이 바퀴가 굴러가듯이. 근데 이걸 못 맞춰. 그러니까 손절은 안 해버리던지 아니면 가리기 처리를 해버리고 익절한 것만 대부분의 방들에서 나 잘했죠 이러면서 자랑하는 거예요. 전 여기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자신이 있으면 이 두 개 다 같이 손절하세요, 익절하세요. 이걸 같이 굴려가면서 어쨌든 전체 플러스만 만들면 여러분들이 어쨌든 만족하고 따라오시는 거거든요. 대부분 이걸 못한다. 근데 저는 이거를 확실하게 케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손절 짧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고 실제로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손절이 필요한 것들 바로바로 손절해버리고요. 뭐 익절이 필요한 것들은 당연히 익절도 하고. 그래서 이 매매라는 게 한 종목과만 사랑에 빠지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포트폴리오를 짜서 그 안에서 계속해서 손실이 났으면 수익 처리도 하고, 그다음에 익절로 추세로 끌고 가기도 하고, 이 안에서 바퀴가 굴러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손절과 익절 반드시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보여주기식 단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대부분 뭐 이게 호가가 막 널뛰기를 하는 이런 데서 갑자기 쏴놓고 이미 여러분들한테 이거 괜찮아 보이네요, 진입타 좀 잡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쓰는 순간 3% 올라가 있어요. 이게 뭔 매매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럼 어플 켜고 뭐 하고 이미 들어와 있으면 이미 막 다 가 있어. 여기서 들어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근데 그래놓고 뭐 하죠? 여기서 아, 저 수익 벌써 몇 프로 났습니다 이러죠. 뭔 의미가 있냐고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보는데 뭔 의미가 있냐고. 이게 보여주기식 단타 절대 안 합니다. 설사 제가 단타를 칠 수 있어도 혼자 하죠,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는 거 단타는 절대 이 여러분들한테 리딩을 해준다 라는 관점에서 봤었을 때 불가능의 영역에 가깝다. 그 변수들을 고려를 하면. 그래서 단타하지 않고요. 스윙으로 하루에 딱 한 종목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종목들 딱 하루에 한 종목 올려드립니다. 보시면. 그래서 요때도 뭐 제형솔루텍 뭐 이런 것들 올려줬고, 그 다음에 올려드린 거 없죠. 그 다음날까지 하나만 올려드린다 이거예요. 그리고 제형솔루텍이 실제로 뭐 물론 이건 잘 된 경우라서 뭐 무조건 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올려드리는 자리가 이렇게 널뛰기 하고 있는 자리에서 올려드리는 게 절대 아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 911원에서 제가 올려드렸죠. 그리고 목표가에 드렸기 때문에 다 먹지도 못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때요? 요 지점에서 제가 올려드렸던 거기 때문에 안정적인 자리에서 스윙 기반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높이값들이 충분히 나오는 자리에서 딱 한 종목만 올려드리고, 그마저도 제가 계속해서 케어를 하면서 뭐 손절이라든가 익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케어를 하면서 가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책임감 가지고, 이게 문제죠. 책임감 가지고 끝까지 케어해 드립니다. 이게 가장 어려운 거예요. 롱런 하려면 이게 돼야 되는데 대부분 이게 1번, 2번이 잘 안 되기 때문에 3번에서 문제가 항상 생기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운영하지 않습니다. 저만의 철학을 가지고 확실하게 케어해드리고 종목들을 확실하게 설명드리고 케어도 해드리고, 그리고 특히나 뭐 여러분들 뭐 개별적으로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많이 있죠. 뭐 제가 그 직접 해준다라는 게 아니라 조회수 나오는 것만 봐도 어떤 특정 종목들은 사람들이 되게 관심이 많구나라는 걸 조회수를 기반으로 어느 정도 유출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뭐 신성 델타테크 뭐 아니면 뭐 이런 것들 뭐 에이프로젠 뭐 대부분 이렇게 조회수 많이 나오는 종목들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는 얘기라서 그런 것들도 제가 보이는 것들이 있으면 바로바로 설명드리면서 케어도 해드리고 이렇게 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무조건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들어와라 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이 인간은 자기만의 철학을 가지고 롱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운영을 해보려고 하고 있구나, 요 정도만 좀 알아주셔도 저는 좋을 것 같아서 요거 같이 좀 설명드리고, 뭐 혹시 같이 한번 롱런 해보고 싶다, 뭐 들어오자마자 무조건적으로 다 따라오고 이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번 시간 가지고 여러 곳에서 많이 되었지만 그래도 한번 이 인간이 좀 그래도 한번 이런 철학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들어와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